여호수아 사 장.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가기를 마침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백성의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열두 사람을 택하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 가운데 제사장들의 발이 굳게 선 그곳에서 돌 열두를 택하여 그것을 가져다가 오늘 밤 너희가 유숙할 그곳에 두게 하라 하시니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준비한 그 열두 사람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요단 가운데로 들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궤 앞으로 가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수대로 각기 돌 한 개씩 가져다가 어깨에 매라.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물어 이르되 이 돌들은 무슨 뜻이냐 하거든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에 요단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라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수아가 명령한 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의 수를 따라 요단 가운데에서 돌 열두를 택하여 자기들이 유숙할 곳으로 가져다가 거기에 두었더라. 여호수아가 또 요단 가운데 곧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선 곳에 돌 열두를 세웠더니 오늘까지 거기에 있더라. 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사 백성에게 말하게 하신 일, 곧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한 일이 다 마치기까지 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에 서 있고 백성은 속히 건넜으며 모든 백성이 건너기를 마친 후에 여호와의 궤와 제사장들이 백성의 목전에서 건넜으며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는 모세가 그들에게 이른 것 같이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들보다 앞서 건너갔으니 무장한 사만 명가량이 여호와 앞에서 건너가 싸우려고 여리고 평지에 이르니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여호수아를 크게 하심에 그가 생존한 날 동안에 백성이 그를 두려워하기를 모세를 두려워하던 것 같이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증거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요단에서 올라오게 하라 하신지라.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에서 올라오라 하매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에서 나오며 그 발바닥으로 육지를 밟는 동시에 요단물이 본곳으로 도로 흘러서 전과 같이 언덕에 넘쳤더라. 첫째 달 십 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갈에 진침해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열두 돌을 길갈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이까 하거든 너희는 너희의 자손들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음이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신 것과 같았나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오늘은 여호수아 사 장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읽은 여호수아 사 장 본문은 모든 그 성경의 역사 중에서 그 절정의 사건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은 사십 년을 광야를 방황하고 떠돌다가 자, 이제 드디어 때에 이르렀습니다. 그들은 이제 하나님의 그 기적적인 권능으로 갈라진 그 요단강, 그 강바닥을 가로질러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들이 강바닥을 걸어가는 그 순간, 그 순간이 그들에게는 정말 가슴 아픈 그 기억, 그런 만감이 교차하는 아마 그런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자, 그들의 기억에는 황량한 광야를 배회하며 그 지치고 힘들었던 수십 년의 그 세월과 또 하나님 그 약속을 믿지 못하고 신뢰하지 않는 모든 세대 사람들의 그 죽음으로 인해서 많은 장례를 치렀습니다. 그 장례식의 그 비극적인 기억이 아마 그들의 뇌리에 스치고 지나가고 아주 많이 그런 기억이 떠올랐을 것입니다. 자, 이집트의 노예 생활과 광야의 그 유목 생활의 기억은 그러나 이제 과거의 경험일 뿐입니다. 이제 새롭고 반가운 땅이, 즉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이 그들 앞에 펼쳐집니다. 그들의 앞에는 그들의 꿈보다 또 그들의 희망보다 또 그들의 상상보다도 더욱더 풍요롭고 더욱 비옥하고 더 아름다운 땅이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확실한 언약, 하나님의 그 약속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자, 그들이 요단에 도착했을 때, 자, 그들 앞에는 매우 위험하고 언덕까지 넘칠 정도의 그 넘치는 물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주 그 유속이 굉장히 빠른 그런 그 넘치는 물, 홍수로 인해서 그들의 강을 건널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개입하셔 주시고 그 출애굽의 기적과 같은 기적을 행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홍해에서 행하신 것과 같이 요단 강물을 되돌리셨습니다. 하나님은 몇십 년 전에 모세를 통해 말씀하신 것을 행하시기 위해 똑같은 방법을 사용하신 것입니다. 자, 그러나 그때, 자, 우리가 이제 눈여겨봐야 할 중요한 행위가 하나 있었습니다. 자, 이스라엘이 요단을 건넌 후 하나님은 여호수아 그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에서 보시면 매우 구체적인 지시를 여호수아에게 주셨습니다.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가기를 마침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백성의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열두 사람을 택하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 가운데 제사장들의 발이, 발이 굳게 선 그곳에서 돌 열두를 택하여 그것을 가져다가 오늘 밤 너희가 유숙할 그곳에 두게 하라 하시니라 말씀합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선택된 그 열두 명을 요단 강의 그 강바닥으로 다시 보내어서 열두 개의 돌을 가져오도록 했습니다. 자, 그 열두 사람은 요단강 바닥에서 아주 무거운 돌을 어깨에 메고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약속의 땅 길갈에 함께 쌓았습니다. 그것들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가로막는 어떤 장애물도 극복할 수 있, 있다는 그 능력을 보여주신 표징이 되었고, 또한 후손들에게 기념이 되었습니다. 분명히 이스라엘 자손들, 그 후손들은 이 돌들이 무슨 뜻이냐고 분명히 그 의미를 물을 것이고, 그때 하나님께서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진 일을 그들에게 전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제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 오늘 이스라엘이 요단을 건너는 사건은 아주 불가능했던 일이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약속을 통해 기적같이 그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 성도들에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놀라운 기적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그분을 알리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영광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자, 길갈에 갖다 세워놓은 열두 개의 돌은 그 의미는 먼저 자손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구원에 관한 교육의 교훈의 도구로 사용이 되었고, 또한 하나님의 위대하시, 위대하심을 모든 민족에게 증거하여 기억하도록 하는 두 가지의 목적으로 사용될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여호와의 신실하심과 능력을 가르치는 일보다 더욱 중요한 것은 아무것도 있을 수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기적을 우리가 체험하고 그 체험을 우리 자녀들에게 잘 가르침으로 온 가족이, 온 가정이 축복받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들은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기적과 그 놀라우신 구원의 역사를 우리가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희들이 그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그 기적의 역사와 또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를 우리가 체험함으로써 그 체험을 우리 자손들에게, 후손들에게 널리 전할 수 있도록, 교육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늘 함께하여 주시고 또한 건강도 지켜주시고 또한 저희들에게 성령 충만함으로 늘 은혜 가운데 걸어가는 저희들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